안녕하십니까. 2021년 8월 23일 현재 시각 오전 8시 19분 6초 지나고 있습니다. 불마켓TV의 김도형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목은 아직 잭슨홀 미팅에 대한 부분은 이번 주 목요일이에요. 따라서 뭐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느냐 막 이런 생각들을 해야 될 수가 있는데, 지금 이번 주에 가장 핫한 이슈가 잭슨홀 미팅인 상황이기 때문에 제목을 잭슨홀이라 쓰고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그 확인, 이 정도 수준으로 좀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번 주 북미 시장은 전반적으로는 다우는 상승, 이제 나스닥이랑 S&P 500은 하락을 한 걸로 보시면 되시고요. 이제 그 델타 변이에 대한 확산에 대한 부분이랑 중국의 이제 규제 강화에 대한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기술주 위주로 좀 상승을 한 그런 모습, 그래서 한마디로 나스닥 쪽이 조금 더 강하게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윤정욱님. 네. 그래 뭐 다우는 0.65%, 나스닥은 1.19%, S&P 500은 0.81% 상승을 해서 국내 시장이랑은 전혀 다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좀 부럽기도 하고, 왜 우리나라 시장만 이딴 식인가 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는데, 지금 매력도에 대한 부분은 계속해서 얘기를 하지만, 특히 미국 시장에 대한 매력도가 굉장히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clears throat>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테이퍼링에 대한 얘기를 주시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번 주에 잭슨홀 미팅이 열리는 그런 상황에서 테이퍼링에 대한 속도가 어떻게 나타날 것이냐. 근데 이제 델타 바이러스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감안을 해서 그 부분이 상당히 높아지고 그 확산세가 세지고 있는 그런, 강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어떻게 반영이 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을 조금 감안을 좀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 좀 보도록 할게요. 제가 금요일날 좀 걱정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서 보통 4시 20분에 마감 브리핑을 하는데 저번 주 금요일은 3시 반에 딱 시작을 했어요. 장이 딱 끝나자마자. 전반적으로는 국내 시장에 대한 조정폭이 이제 어느 정도 원래 기존에 역사적으로 계속해서 조정, 그게 단기적인 조정이든 기간 조정이든 가격 조정이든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 폭에 대한 부분을 보여줬다라고 하는 점이 상당히 의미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이 조정폭과 한 7%, 7, 8% 정도 되거든요. 여기 있는 조정의 폭과 그 과거에 이제 상승을 여기 있는 조정의 폭이 거의 엇비슷하게 나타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이게 주봉으로 봐서 그렇지 아직까지는 상승 부분에 대한 탄력이 끝난 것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좀 하셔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 금리에 대한 부분을 우리는 좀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유동성에 대한 부분을 지금 글로벌적으로 특히 미국에서 걷고 있는, 줄이고 싶은 생각들이 좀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예전에 이제 코로나19가 터지고 나서 글로벌 경제에 대한 부분을 확대를 하기 위해서 돈을 열심히 많이 풀어놨던 그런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많이 풀려 있고, 그걸로 인해서 화폐 가치의 하락과 인플레이션에 대한 부분이 나타나기 때문에, 과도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부분을 줄여서 조금 진행을 하려고 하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제 백신 접종에 대한 부분이 국내 같은 경우는 20%를 달성을 했다, 2차까지 해서 달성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또 아침 뉴스를 좀 보니까 뭐라더라? 화이자에서 700만 회인가를 2주 안에 갖고 온다라는 그런 뉴스도 있더라고요. 믿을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자, 오늘 종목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어휴, 이건 뭐지? 오늘 제 처음 말씀드릴 종목은 쿠콘이라고 하는 그런 종목이에요. 핀테크 관련된 주인데, 국내에서는 독보적인 그 데이터 정류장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면 되실 것 같아요. 금융이랑 공공기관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고객사가 필요한 데이터를 이제 형태로 제공하는 API 형태로 제공하는 그런 B2B 데이터 플랫폼 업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국내 모든 증권사랑 은행, 카드사 이런 그 금융사들이랑 정보 중개망을 구축을 해서 <coughs> 독보적인 데이터 수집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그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고객사는 네이버페이랑 카카오페이 이 두 개를 필두로 해서 1600개 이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금융기관에 대한 부분이 150여 개, 핀테크가 200여 개, 그리고 공공 그리고 일반 회사들이 1300여 개 정도 기업이 이 회사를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데이터 사용량과 비례하게 수수료 중심에 대한 매출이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동사에 대한 성장세가 상당히 고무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실적적인 측면을 봤을 때도 매출에 대한 성장 속도는 20% 정도 올라가고 있는 거에 반해서 질적인 성장이라고 그러죠. <coughs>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라든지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은 올해 좀 안 좋게 나타날 것이지만 영업이익에 대한 성장세는 거의 한 40%에서 50% 정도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이 상당히 긍정적인 그런 상황이다. 또한 수급적인 측면을 봤을 때 지금 기관의 수급, 특히 투신의 수급이 상당히 타이트하고 빡빡하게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점도 지금 현재 조정을 받고 난 이후에 재상승에 대한 부분을 피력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핀테크 시대에 발맞춰서 매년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API 개수를 좀 우리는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API 개수가 이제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고객사들에 대한 API 누적 이용 건수가 증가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따라서 쿠콘이라고 하는 회사가 수취하는 수수료 총액이 커지게 되는 그런 구조로 이 회사는 만들어져 있다라고 하는 점이에요. 실적적인 측면도 그렇지만 이제 데이터 구축에 대한 부분이 그 동사는 상당히 독보적인 그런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점도 동사에 대한 성장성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동안의 조정이 동사 같은 경우도 상당히 세게 나왔어요. 한마디로 8만원 위에 그 8만원 뚫고 올라왔다가 72,500원 뭐 이 정도 72,000원 정도 수준까지 좀 밀렸다라고 한다면 이 종목 또한 어떻게 보면은 뭐 20%가 넘게 조정을 받은 그런 상황이죠. 따라서 지금 그동안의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들에 대한 부분들이 대부분 조정을 보여줬던 그런 상황에서 이번 전반적인 조정, 다시 한번 지수 보도록 할게요. 거래소에서도 이 정도 조정, 한마디로 한 7% 정도, 지수가 7% 넘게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점, 코스닥은 좀 더 크겠죠. 8.3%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감안했을 때 종목별로 20%에서 30% 정도 조정을 받게 나타날 것이고, 오늘 오전에 반대매매에 대한 물량이 쏟아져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부분은 부담이 될 수가 있고, 뭐 기사를 찾아보시면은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있어요. 뭐라고 그러지? 반대매매 물량이 뭐 14년 만에 최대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자금을 굉장히 많이 풀었고, 개인 자금이든 외인 자금이든 기관 자금이든 14년 전, 제가 그래도 어렸을 때죠. 그때보다 거래 대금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그럼 점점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에 너무 겁을 먹으실 필요는 없고요. 그 부분이 터져 나온다라고 그런 기사나 그런 얘기들이 터져 나온다라는 거는 냉정하게 얘기해서 이제 조정에 대한 끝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물 한 잔만 마실게요. 두 번째 종목은 <clears throat> 에이스테크라고 하는 종목인데, 참 힘들고 어렵게 하는 종목이네요. 5G 섹터에서 저는 이제 성장성 아니면은 수익성으로는 1등 종목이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는 그런 종목인데, 저를 상당히 힘들게 하는 종목이기도 해요. 근데 이제 결론으로는 지금 U1이 아니라 얘가 지금 2등 회사거든요. 2등 회사. 근데 이제 실적적인 측면을 좀 보도록 할게요. 증권사에서 이거 처리를 했나 모르겠네. Estimation으로 나왔구나. 아직 이거 이게 안 나와 있는데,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2분기 영업이익이 여기서는 마이너스 23억으로 잡혀 있는데 마이너스 9억 원 수준이에요. 그래서 1분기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159억에서 마이너스 9억으로 150억에 대한 적자폭을 축소를 했다라고 하는 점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고 지금 조금 시장 밀리면서 같이 밀렸다라고 하는 점이 좀 가슴이 아프다라고 하는 점이죠. 2분기에 대한 실적 turnaround를 생각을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이제 국내 대표 시스템 장비 공급사로서의 가치를 이제 부각을 좀 시켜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2분기, 1분기 대비해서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크게 올라온 가장 큰 이유는 삼성전자랑 버라이즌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한 공급이 조금 본격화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랑 고정비에 대한 절감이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동사는 단적으로 얘기를 해서 시스템 장비에 대한 회사로서는 국내 top 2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뭐 매출에 대한 부분도 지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이고, 고객사 또한 증가를 한다라고 하는 점을 생각을 했을 때 상당히 지금 현재에 대한 valuation적인 매력도 차트적으로 봤을 때 지금 뭐 이 부분 뭐 한마디로 15,000원이 깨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 실적적인 측면을 살펴봤을 때 적자라서 PER 계산 뭐 이런 게 좀 쉽지는 않지만 지금 현재 가격 대비 생각을 했을 때는 저는 나쁜 수준이 아니다. 이제 turnaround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이다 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죠. 이제 에릭슨이라든지 삼성전자에 대한 통신 장비사로서에 대한 두각을 나타낼 것이고, 북미, 인도, 일본 뭐 이런 메이저 통신사들에 대한 5G 투자 회복에 대한 부분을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목표 주가는 2만 원이 좀 훌쩍 넘는 그런 가격을 좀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종목이겠네요. 오늘은 5G 종목 관련된 부분을 조금 많이 준비를 했는데, 이거 말고도 새로운 뉴스 중에 하나는 테슬라가 로봇을 내년에 출시를 하겠다라는 얘기와 현대차 그룹과 LG 그룹에 대한 로봇 관련된 부분이 둘 다 로봇이긴 한데 추구하는 바가 달라요. 그래서 로봇 관련주를 오늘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이거 로보로보 뭐 이런 종목이 있고요. 로보스타 뭐 이런 종목이 있고요. 뭐 둘 다 사실 어떻게 보면 작살 났어요. 근데 단기적으로 과매도에 대한 부분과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은 기대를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마지막 종목 말씀드릴게요. HFR이라고 하는 그런 회사고요. 동사는 SKT, 엔텔스랑 같이 해서 이제 MOU, 5G에 대한 MOU 체결에 대한 보도를 했던 그런 상황이 있고, <clears throat> 5G 특화망 시장에 대한 성장 가능성을 확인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점과 5G에 대한 수요 그리고 방향성에 대한 부분은 변함이 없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SKT의 글로벌 고객사 네트워크를 활용을 하는 점에 있어서 동사 HFR의 안정적인 고객사 확대에 대한 기반이 마련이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죠. 이제 첫 번째 프라이빗한 5G에 대한 매출은 4분기부터 해서 일본향 공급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좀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기존 사업 구조에 대한 부분을 생각을 했을 때 특화망에 대한 부분이 이제 턴키적으로 나타날 것이다. 한마디로 솔루션 공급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제 그 HFR에 대한 장비 공급이죠. 그리고 엔텔스에 대한 소프트웨어 공급에 대한 부분이 이제 turnaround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요. 뭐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까요? 오늘 뭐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야 되나? 이제 5G 특화망이라고 하는 부분을 조금 더 설명을 좀 드리자면, private 5G라고 하는 부분이 기존에 이제 통신사가 하던 이제 망 구축에서, 네, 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내셨나요? 5G 특화망, 그러니까 private 5G라고 하는 부분이 기존의 통신사가 하던 이제 망 구축이랑 운영에 대한 권한을 민간 기업의 별도의 전용망으로 부여를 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공장이라든지 의료라든지 이제 항공이라든지 물류라든지 여러 산업의 산업 현장에서 활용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뭐 그 유럽이라든지 독일, 영국, 뭐 그리고 이제 일본, 선진국 등을 비롯을 해서 해외를 중심으로는 이미 활발하게 사업이 진행 중인 그런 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지금 사실 조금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종목, 한마디로 뭐 예를 들어서 SKC다, <clears throat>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을 한 그런 상황이죠. 이런 종목에 대한 부분은 여전히 실적적인 매력도가 상당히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을 안 하고 매매를 해도 되지만, 또 다른 예를 들어서 저는 매도를 한 신흥 SEC 오늘 또 추가로 올라갈 가능성이 또 있죠. 근데 그렇다라고 해도 부담적으로 이제 조정을 받고 올라갈 때는 어느 정도 테마라든지 섹터에 대한 자금에 대한 흐름이 바뀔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점을 감안했을 때 지금 현재 5G에 대한 종목들에 대한 흐름은 지금 현재가 가장 나이스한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시장이 좀 있으면 시작을 할 거예요. 37분이네요. 그렇게 아주 무섭거나 두려운 장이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오늘부터 해서 국내 시장도 좀 turnaround에 대한 모습을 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환율에 대한 부분을 좀 생각했을 때 지금 그 전일이 그 고점을 찍었던 상황이다, 상황을 나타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좀 마음 편하게 좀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저희 불마켓 TV와 성공 투자하시고 장 마감 후에 4시 20분 정도에 다시 한번 마감 브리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저희 불마켓 TV 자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